근본 있는 거 원한다면 그러면 여기 계란국 들어가 있네. 계란국. 짬뽕 국물 아니에요. 일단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근본 있는 중국집 볶음밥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근본 있는 중국집 볶음밥, 이런 거를 제가 요새 무슨 짤 같은 데서 봤는데 갑자기 추억이 막 떠오르더라고요. 제가 나이는 스물세 살밖에 안 됐는데 왜 추억이 떠오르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재료 소개는 쪽파 그냥 얇게 썰으세요. 근본 있는 중국집이라면 대파도 괜찮고 쪽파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확실한 거는 파가 들어가는 건 중요하다. 십 그램입니다. 십 그램인데 이렇게 얇게 썰으면 양이 꽤 돼요. 옆에 있는 당근도 아주 쫑쫑쫑쫑 최대한 작게 썰어주세요. 이것도 십 그램이에요. 계란 한 개, 그리고 고기입니다. 근본 있는 중국집 볶음밥이라면은 돼지고기 이거 써야 됩니다. 돼지고기. 돼지고기를 보통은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는 보통이에요. 왜냐면 중국집에서 이거 한 가지는 말씀만 드리고 갈게요. 한 이십 초만 될 것 같아요. 쇼팅 아니면 라드를 씁니다. 그런 집이 옛날에 근본이 있었어요. 지금 집들에서는 다 다르지만 거기다가 이 볶음밥용 삼겹살 이거를 작게 썰어갖고 한번 초벌로 튀겨내. 그 다음에 볶음밥을 하는 거야. 라드에다 삼겹살까지 튀겨내면 맛있습니다. 두 번째, 조리가 빠릅니다. 잘 익습니다. 모든 것에 부합하는 한국식 중화요리만 말씀드리자면 이 고기뿐만 아니라 해산물 같은 거 다 한번 데쳐내요. 자숙이라 그러거든요. 끓는 물에다 데쳐내서 조리를 굉장히 빠르게 한다. 근데 빠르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식자재가 가지고 있는 재료의 맛을 여기다 편입시키는 게 아니고 음, 자숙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걔네는 걔네대로 맛있는 거야. 얘는 얘대로 맛있고 그러니까 어우러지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숙이라는 게 그 안에서 맛있는 맛이 빠졌네 이런 게 아니라고. 그래서 중화요리는 양념이 굉장히 한국식은 간단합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생각해보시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삼겹살이고 뭐고 우리는 지금 바로 얇게 썰어줄 거예요. 그냥 얇게 썰으세요. 여러분들이 최대한 얇게 썰을 수 있는 대로. 제가 삼겹살은 백 그램을 준비했는데 물론 뭐 뒷다리 같은 거 갈아놓은 거나 이런 거나 뭐든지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뭐 안심, 등심 그거밖에 없는데 뭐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왜 이걸 사용했냐면 기름이 좀 많아야 되는데 라드 얘기했잖아요 방금. 근데 우리는 라드를 집에서 못 쓴다는 얘기지. 있으면 사서 써. 근데 그 정도의 가치를 하는 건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해서 그 정도는 아니야. 볶음밥 이런 데서 라드나 쇼팅은 튀김에서 굉장한 역할을 하는 거죠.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뭐 뭔 말하는지. 반박하려면 반박해도 좋은데, 그리고 왜 백 그램을 볶느냐, 오늘 이 인분을 할 거니까 일단은 계란을 한 개 더. 왜 이 인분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삼겹살이 이 고기를 미리 튀겨내거나 뭐 그런 게 아닌데 집에서 오십 그램 준비하라 그러면 여러분 저한테 짜증날 게 뻔하고 뭐 말도 안 되고, 이거 사실은 그렇게 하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최소 백 그램은 넣어줘야지 맛을 낼 수가 있다. 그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드시는 분들도 이 인분을 만들어서 반반씩 쪼개서 먹어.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중화요리에서는 기름입니다. 계속 기름 얘기만 하고 있네요. 식용유 하나, 둘, 이 테이블스푼. 이거 최소양이에요. 최소. 원래 실제로는 일 인분당 이, 이 테이블스푼이에요.
근데 삼겹살을 넣을 거기 때문에 제가 이 테이블스푼으로 이 인분을 만들었게요. 예열 필요 없어요. 그냥 넣으세요. 삼겹살 넣고 볶아줍니다. 여기는 그런 건 필요 없어요. 뭐 마늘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뭐 생강, 근본 있는 집들은 생강, 마늘 그거는 이미 파기름에 다 넣어놨어. 근데 그냥 파기름이 아니고 뭐다? 라드 내지는 shorting. 두 개 똑같은 말 아니에요. 옛날에는 shorting이라 그러면 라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두 개가 다른 용어로 쓰입니다. 볶아주세요. 이거는 좀 바짝바짝 볶아야 돼. 바짝바짝. 안 바짝 볶으면은 근본 있는 집이 안 돼. 바짝 볶아. 일 분도 안 돼서 막, 아, 이 맛있는 이 기름 냄새가 엄청나. 삼겹살 지방에서 기름이 빠질 정도. 만약에 내가 그냥 일반 다짐육을 하고 있으면 적당히 하시면 돼. 적당히. 이게 언제 다 볶였냐고 느껴지냐면 여기 고기에서 갖고 있던 수분이 다 빠져. 색깔이 문제가 아니고 그게 다 달라져요. 소리가, 물기가 많았을 때, 아직 덜 익었을 때는 이 소리가 되게 따닥따닥따닥 하면서 물기 빠진 소리 나는데 다 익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소리가 그냥 고요해집니다. 타닥타닥타닥 소리 한 번씩. 이럴 때 불 꺼줘요. 불 끄고 섞어줍니다. 불 끄고. 이러면 저희는 식용유를 라드로 만든 거야. 자, 물기가 수분이 날아간 소리, 즉 수분이 없는 소리, 이건 해보시면 바로 느낄 수 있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먹을 볶음밥 그릇에다 설거지 한 번 할 거니까 고기에다가 넘겨줍니다. 넘겨놓고 다시. 기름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근본 있는 중국집 볶음밥 먹고 싶죠? 자, 일 테이블스푼에 식용유를 더 넣어줍니다. 이것도 최소예요. 최소라니까 진짜로. 불 다시 켜줍니다. 근본 있는 집은 계란을 절대 무슨 큰 데다 풀어놓고 하지 않습니다. 집어넣어. 한 번 더 집어넣어. 그리고 계란 노른자랑 이런 것들은 여기서 푸는 거예요. 기름이랑 팬을 코팅시켜주는 느낌? 팬에다 계란을 먹이는 거야. 기름에다 계란을 먹인다기보단 팬에다 계란을 먹인다? 자, 완벽하게 익지 않아도 돼요. 완벽하게 익긴 익었는데 막 까뭇까뭇 태우지 말란 얘기야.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 저는 근본이 조금 없는데 이게 지금 밥 두 공기 딱 남았는데 흰쌀밥이 아니네. 햇반을 쓰려고 하다가 그냥 이걸로 넣겠습니다. 야매와 편법도 중요하니까. 그리고 계란이랑 얘를 섞어주는 거야. 기름이랑. 밥알을 미친듯이 볶는다기보단 밥알은 기름이랑 이런 애들이 충분하면 떨어져요. 볶음밥을 막 미리 뭐 십 인분씩 볶아놓고 이렇게 덜어서 해주는 집들 있잖아요. 맛이 없어. 먹어보면 알아. 그건 근본이 없거든. 자, 볶아줍니다. 볶아줍니다. 충분히 볶으면서 간을 해야 됩니다. 간. 제가 여기서 제 소신 발언이자 이 영상에서 제일 꿀팁 하나 드릴게요. 중국집 볶음밥은 소금 간, 뭐 미원 안 넣는다. 개소리 하지 마. 왜? 짜장으로 어차피 비벼 먹을 거기 때문에 간을 안 한대. 미원도 안 넣고 소금도 안 넣는대. 그게 뭔 소리야? 요리는 밑간이 가장 중요한 거야. 나처럼 짜장에 손도 안 대고 짬뽕 국물조차 안 먹는 사람들도 많다고. 근데 그런 집은 다시는 안 먹죠. 왜? 맛이 없으니까. 어떻게 간을 안 할 생각을 하지? 그건 니네들이 편의성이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중국집 볶음밥 근본 있을 때 왜 간을 안 합니까? 고기 다 넣어줍니다. 볶은 거. 누가 안 해? 누가 간을 안 하지? 왜 안 하지? 간해야 됩니다. 맛소금이에요. 진짜로 조금. 이거는 일 밀리미터 두 번. 그러니까 일 밀리미터예요. 제가 손으로 해서 그렇지 제 인간 저울이거든.
두 번은 넣어줘야 돼요. 일 밀리리터, 일 점 이오 밀리리터, 사분의 일 티스푼. 기억하세요. 그것만 넣어주시면 된다. 안 넣으면 안 돼요. 자, 삼겹살은 이미 튀겨놨고, 볶다 보면은 밥이 너무 뭐라 해야 되나? 볶음밥이니까 볶여있는 게 맞아. 이거는 근본이 아니야. 근본은 근본인데 근본이 아닌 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풀떼기, 파, 당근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다른 거 다 필요 없는데, 자, 물이에요. 물. 진짜 뻔하디 뻔한 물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넣자마자 밥알 다 떨어지고 쫙쫙쫙 하면서 얘네들 맛있는 향기가 막 올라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간도 골고루 배져. 이렇게 되면 자, 이 상태. 이게 근본이야 진짜로. 그리고 다시 수분이 날아가서 따닥따닥 소리가 나요. 바로 여기까지 경과하는데 삼십 초가 안 걸리거든요. 그 상태에서 불 꺼야 돼요. 만약에 이거를 더 볶게 되면은 수분을 넣은 의미가 없는 그런 볶음밥이 되거든요. 지금도 충분히 잘 볶인 정도가 아니고 완벽합니다. 담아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진짜 미안한데 아까 전에 볶음밥에는 간장 안 넣어도 돼요. 처음부터 그 계란하고 삼겹살은 볶을 때 요거 조금 넣었어야 돼. 삼겹살을 막 볶잖아요. 근데 바삭바삭 할 때까지 볶잖아요. 그 바삭바삭 해진 상태에서 간장을 오 밀리리터, 일 티스푼 여기다 넣고 볶음밥에 간을 매기는 게 아니야. 삼겹살에다 간을 매겼어요. 고기에다가. 그거는 그래야 근본이에요. 어쨌든 저는 인정하고 넣었잖아요. 근데 그때 넣었어야 돼. 여기서는 소용이 없어. 이걸로 되면은 안 돼. 이거는 안 되는 거지. 삼겹살에다가 삼겹살을 약간 간장에 태우듯이 그렇게 볶아라. 자, 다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당연히 뚜껑 이런 거 하나 놓고 이렇게 해서 뚜껑을 이렇게 열어줬습니다. 왠지 그러면 또 예쁘잖아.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담았고, 자태가 훌륭하다. 저처럼 짜장 같은 거 안 비벼 먹는 사람, 짜장을 같이 주는 거 자체를 저는 혐오하거든요. 아니, 혐오한 짜장을 제가 제일 사랑하는 게 짜장인데 볶음밥은 볶음밥 먹고 싶은 거야. 짜장은 저는 짜장 자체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 일 번이잖아. 일단은 김 이렇게 펄펄 날 때 그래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씹을 필요도 없었어. 혓바닥을 다 때 그냥 맛있어. 그냥 맛있는 게 아니고 너무 맛있습니다. 넘나 맛있다? 뭐 오늘 근본 있는 중국집 볶음밥을 얘기하다 보니까 해산물 같은 건 안 넣고 돼지고기 넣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원래는 여기 계란국 들어가야 돼요. 짬뽕 국물 아니고 계란국. 근본이라며. 근본 있는 거 원한다며? 그러면 여기 계란국 들어가야 돼요. 계란국. 짬뽕 국물 아니에요. 뭐 이건 내 기준이고 닭육수를 끓인 계란국 들어가면 딱 맞는 거야. 너무 맛있다 근데. 근본이 있든 없든 볶음밥이고 뭐고 다 맛있는 거잖아요. 아하부장 원래 맛있는 거 더 맛있게 해보고 싶다. 두 번째, 맛있는 게 단가? 아닐 것 같아요. 왜? 이게 근본이 있고 계란국을 준다는데 어느 중국집에서 그렇게 하겠어요. 짬뽕 국물은 원래 일 인분씩 딱딱 맞추는 게 아니거든. 조금씩 남는 걸 담아놨다가 지금 끓인 거는 예를 들어 핵국물이야. 그러면 여기는 약간 진국물이야. 이런 식으로 놨다가 그걸 짬뽕에 섞기도 하고 볶음밥에 나가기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야채가 막 우러나와가지고 그게 진국이 돼. 근데 옛날에는 그런 식으로 일을 했지만 그렇게 일 안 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계란국 같은 걸로 끓여졌지 남은 짬뽕 국물을 주진 않았던 거다. 맛있네요. 솔직히 목 맥히는 것도 없고요. 뭐 짜장이나 이런 게 나는 일도 필요하다 생각을 안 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저한테 소자본으로 창업하는 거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보석 같은 브랜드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뭐 저도 당연히 돈 조금 벌라고 하는 거지만 그거보다 여기저기 눈탱이 맞지 마시고, 현재 매장 이십 개 정도 나가 있고 창업 비용은 배달만 전문으로 해가지고 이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증명할 수 있는 데이터로는 이십 개 매출 평균이 사천만 원이 좀 넘고요. 제일 잘 되는 데는 칠천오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배달만 해서. 그런 거 혹시 찾고 계신다면은 여기 지금 자막이나 제 고정 댓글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제 전화번호하고 제 거 펜딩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전화하셔도 되고요. 갑니다. <laughs> 근본이 맞아. 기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